이번에는 사실 이런 단어는 이제 중학교 책엔 없지만 순열이라는 걸 배울 거야. 우리가 지금 하는 건 다 이 활동인데,
순혈은 순국열사의 줄임말인가요?
네, 뭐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순서가 중요한 나열, 순서를 바꾸면 다른 게 되는 거 다 같은 얘기니까 한번 너가 이해 가는 게 안 가는 게 순서가 구별되는 나열, 기타 등등등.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일, 십이라는 숫자와 이십일이라는 숫자는 일과 이가 있긴 하지만 다른 거지, 이거는.
네.
어? 서로 다른 거야. 음. 백이십삼, 백삼십이, 이백십삼, 이백삼십일, 삼백십이, 삼백이십일 다 다른 거지. 얘네들은 좀 다른 거야. 어, 이게 바로 순열을 한 거야, 쌤이. 그럼 순열이 아니면 어떻게 되는? 순열이 만약에 아니면 어떻게 되냐면, 야, 어차피 일이나 이 다 있으면 이거 두, 두 번씩 셀 게 뭐가 있냐.
죽어요.
다 똑같은 거. 주머니 안에 일과 이가 있으면 됐지. 이와 일이 있는 거야. 일과 이가 있는. 그러니까 네 주머니에 오백 원과 백 원이 있어. 네 주머니에 백 원과 오백 원이 있어. 내가 뭘 다르게 얘기했나?
아니요?
아까 그 얘기잖아요 싶으면 그건 순열이 아니야. 그러니까 누, 어떻게 개념을 가지냐의 문제야. 그런 상황을 조합이라고 불러요. 이따 뒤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조합이란 순서가 중요하지 않은 거, 순서를 따지지 않는 거.
아니요.
그럼 순열과 조합 개념을 이렇게 딱 대입하면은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의 경우를 가진 거라 그게 여섯 가지가 답이지만 조합에서는 순서를 안 따지기 때문에 다 지워버리고 한 가지가 답이 돼.
어,
이게 순서를 따지냐 안 따지냐의 계산 결과의 차이야. 요거를 좀 알고, 알고 있으면 좋겠거든. 어떤 말을 써도 괜찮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순서를 따지냐 안 따지냐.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해, 여기서 헷갈리면 그걸 구별을 못해서 이 상황이 순서를 따지겠다고 말씀을 하신 건지 안 따지겠다고 말씀을 하신 건지 잘 모르겠다. 그럴 때 헷갈리는 게 많이 일어나요. 일단 이거부터 잡자. 지금은 순서 따질게요. 도서관, 어린이, 우체국, 양로원. 너무 길다. 일, 이, 삼, 사 장소가 있는데 네 곳에 가는 순서를 정하시오. 자, 순서 정하는 방법 알려줄게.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만약에 두 개의 장소에만 갈게. 그러면 첫 번째 장소에 갈 수 있는 가능성은 몇 가지? 네 가지. 넷 중에 하나로 가니까. 그 중에 진짜 한 군데 갔어. 그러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소로 갈 수 있는 이제 가능성은 몇 가지? 세 가지입니다.
가,
그래서 곱하기 하면 몇 가지? 열두 가지가 된다. 이렇게 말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음?
네.
자, 한 번 더 가자. 이번엔 세 개의 장소를 골라서 가볼게. 아까와 생각의 방식은 똑같이 해야 돼. 첫 번째 장에 갈 수 있는 장소의 개수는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갔어. 그럼 이제 내가 고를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장소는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갔어. 그럼 이제 내가 마지막으로 고를 수 있는 장소의 개수는 몇 개? 두 가지가 되는 거지. 얘네들을 곱하기를 해서 어, 스물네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번엔 네 개의 장소를 네 개 중에서 선별을 하는 거야. 그렇다고 뭐가 뭐 많이 달라지진 않고 마지막 자리에 아까 이제 두 개의 경우 있다 그래서 하나 지웠겠지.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갔으니까 마지막 자리 몇 개? 한 가지의 경우가 있어서 그건 똑같아요. 숫자 세 개를 뽑으나 네 개를 뽑으나 그건 다 똑같단다.
똑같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이건 수업을 한 것이고 갑시다. 네 곳에 가는 순서는 사, 삼, 이, 일, 스물네 가지. 수업도 하고 문제도 풀고 뭐 이런 거야. 이 개념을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가져가면 돼. 음. 그때는 계산은 똑같이 하는데 멋있는 기호를 써. 네 개 중에 두 개를 순서 생각하며 뽑자. 사 피 이. 그 다음에 네 개 중에 세 개를 순서를 생각하면서 뽑자. 사 피 삼이란 기호를 써요. 같은 내용이야. 계산은 계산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중학교 때랑 똑같이. 요건 뭐겠어 그럼? 사 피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네,
네 개를 뽑자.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자? 세 개를 뽑자. 이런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음. <clears throat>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서 한 줄로 세운다. 이 말은 뭐냐면 나는 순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알겠니? 즉 쌤이 아까 말했던 순열이라는 개념을 사용하겠다라, 사용하고 있다 라는 의미. 예. 그럼 어떻게? 어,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다는 마음의 그림을 그려주고 오, 사, 삼, 육십 가지라고 계산하면 된다고. 풀이 기술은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 갔어? 헷갈리는 거 없었고?
네,
어, 이거보다 더 빠를 수도 있어. 그러면 나중에 네 명 이어 달리기 A가 처음 또는 마지막이길 바란다. A가 처음에 와도 좋고 아니면 A가 마지막에 와도 좋아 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응? 그럼 A가 일단 왔으니까 A는 빼고 B, C, D 가지고 이 자리를 메꿔야 되겠지?
네,
삼, 이, 일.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이, 일. 그러니까 열두 가지죠. 합쳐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여섯 가지, 여섯 가지 합쳐서 열두 가지 이렇게 써주는 거.
음흠. 남자 셋, 여자 셋. 남자 세 명과 여자 세 명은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순서를 무조건 따져야 되고, 무조건 따져야 되고, 한 줄로 이거 이제 순서를 따지겠다는 신호탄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이 어휘가 줄을 세우겠다. 남자와 여자가 교대로 선다. 그럼 남자 셋 이렇게 서고요. 여자 셋이 뒤에 교대로 서도 되지만 아니면 이렇게 서도 되지 않아요? 이게 뭐가 다릅니까, 선생님? 자, 뭐가 다르냐면 우린 지금 순서를 굉장히 따질 거야, 그지?
네.
순서가 바뀌면 다른 거라고 인식할 계획이야. 왜? 그렇게 말을 했어. 그래서. 그러면 남, 사, 남자가 먼저 오는 거, 여자가 온, 먼저 오는 거 서로 다른 경우야. 그래서 두 가지를 모두 다 개별적으로 따져줘야 돼. 서로 다르다. 이때 남자 셋이 먼저 자리를 막 바꿀 수 있잖아. 그러는 동안 여자 세 명도 독립적으로 자기들 나름대로 자리를 막 바꿀 수 있거든. 남자 세 명이 세 개의 자리를 막 교환하는 게 바로 삼, 이, 일이야. 세 명 중에 세 명이 자리를 다 차지하면서, 그러면서 여자 세 명도 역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 육이 얼마?
삼십,
삼십육 가지인 거죠. 그게 하나 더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합쳐서 몇 개? 칠십이 가지인 거야.
십이,
음.
오,
자, 여기서 메모 하나 해줄게요. 어, 삼팩이라는 느낌표 기호가 있는데 factorial, factorial.
아, 네.
어, 좀 어디서 많이 들어봤을지도 모르겠다. 예, 삼부터 일이 될 때까지 빼면서 곱한다. 오 factorial은 오부터 일이 될 때까지 곱하면서, 아, 빼면서 곱한다야. 그걸 왜 가르쳐 주십니까? 어, 그러니까 여기를 좀 쉽게 삼 팩, 삼 팩 이렇게 좀 빨리 표현할 수도 있게 돼. 혹시 나중에 이런 거 쓰고 싶으면 내가 좀 써줄 테니까 선생님 좀 멋있게 쓰고 싶습니다. 그러면 꼭 얘기해줘.
아우, 어, 네.
어, 필요할 땐 잠깐 잠깐 계속 보여줄게. 음.